네, 오늘은 차은우님 헤어라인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잘생긴 사람 하면 항상 꼽히는 분이죠. 근데 헤어라인에 대해서는 구글 같은 데 검색을 해보면 의외로 과거의 어떤 사진들을 토대로 탈모였는데 모발이식을 한 거 아니냐 그런 의혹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자세하게 여러 사진들을 좀 들여다봤습니다. 차은우님 헤어라인을 보면은 지금 입대할 때는 거의 일자같이 보이지만 그러다 앞에 헤어라인의 가운데 부분이 살짝 내려와 있어요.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widow's peak이라고 부르는 부위인데요. 왕좌의 게임이라는 미드가 되게 유명하잖아요. 주인공 중 한 명인 존 스노우 역할을 맡은 키트 해링턴 배우가 이 부분이 진짜 도드라진 걸로 유명해요. 근데 이렇게 이제 가운데 부분이 내려와 있을 때 이 제일 밑부분을 헤어라인의 높이다라고 말하진 않거든요. 이 widow's peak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의 높이를 이제 헤어라인의 높이로 보는데, 우리가 또 이상적인 헤어라인의 높이를 말할 때는 코끝에서 눈썹까지 이 길이가 눈썹에서 헤어라인 시작하는 부분까지 1대1이면 제일 좋다라고 보거든요. 실제로 그 모발이식 할 때 디자인할 때도 항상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의사들이 그렇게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. 차은우님 같은 경우에 그 과거의 사극에서 나왔던 사람들이 탈모 아닌가라고 의심했던 그 사진을 보면은 이 widow's peak 제일 밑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헤어라인의 높이가 눈썹까지 재보면 눈썹에서 코끝이랑 딱 1대1이 맞아요. 헤어라인의 높이 자체가 원래 이상적인 상태인데 가운데 부분이 좀 내려와 있었을 뿐인 겁니다. 다른 사진들도 제가 찾아봤어요. 8년도 사진도 있고 22년, 23년 사진도 있는데 어쩔 때는 이 가운데를 좀 면도를 하시는 것 같고요. 어쩔 때는 면도를 안 하시면 똑같이 여기가 내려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역할이나 스타일링에 따라서 매번 widow's peak 부분을 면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헤어라인의 모양이 좀 달라지곤 있지만 근본적으로 헤어라인의 높이는 항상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. 탈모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다. 이게 제 결론입니다.